안녕하세요. 베토잉글리시의 하나라 원장입니다. 이십 년 십일월 삼십팔 번 함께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Daylight. 햇빛은요, isn't the only signal. 유일한 신호가 아닙니다. 어떤 신호냐면요. The brain이라는 주어와 그 다음에 use라고 하는 동사 뒤에 목적 없는 거 보이시죠? 그래서 이때 that이 목적격 관계 대명사로 사용되었고 앞에 있는 시그널을 꾸며주는 겁니다. 뇌가 사용하는 유일한 신호가 아닙니다. 뭐를 위해서요? For the purpose of biological clock resetting. 어, 생체 시계라고 할 수 있겠죠? 그거를 재설정하는 목적으로 어, 뇌가 보통 햇빛이 들어오면 그렇게 재설정이 되는데 유일한 신호는 아니라는 거죠. 비록 뭐일지라도요. It is. 그러니까 이때 it이라고 하는 것은 daylight를 가리키는 거고 그 햇빛이 principal, 주요한, 그 다음에 선호되는 이렇게 해서 동시에 시그널을 꾸며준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Prefer 이란 단어 보이시죠? 그래서 preferential 하면 선호하는 이런 의미가 되죠. 물론 어, 어, 햇빛이라고 하는 것이 뇌가 가장 주요하게 그리고 어, 항상 선호되는 우선시되는 신호이긴 하죠. 어떨 때요? 이것이 존재할 때. 이때 어, 주어 플러스 비동사가 생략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daylight라고 하는 it과 is 정도가 생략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햇빛이 존재한다면 가장 우선시되고 선호되는 시그널이긴 하지만 어, 유일한 시그널은 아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보통요, 이제 어, 햇빛이 이렇게 들어오게 되면 이제 어, 눈을 통해서 이렇게 호르몬이 나오게 되고 그러면 이제 뭐 심장이라든지 간이라든지 뭐 췌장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어, 시계를 시, 생체 시계가 딱 리셋이 되면서 어, 지금부터 이제 활동을 다시 시작하자 이렇게 세팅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뭐니 뭐니 해도 daylight가 어, 유, 뭐 유일하진 않지만 어, 가장 우리의 몸에 생체 시계를 다시 맞춰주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그거 말고 다른 신호가 있다는 얘기를 해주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so long as라고 하는 건 뭐뭐 하는 한, as long as랑 같은 의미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They are reliably repeating. 이것이 아주 믿음직스럽게 반복이 되는 한, 믿음직스럽게라고 하는 것은 확실하게, 그러니까 이제 배신하거나 안 하거나 이러는 게 아니라 확실하게 반복이 된다면 뇌는요, 또한 사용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갈 수 있는 거죠. 이때 they라고 하는 것은요, 뒤에 나와 있는 other external cues를 가리키는 겁니다. 다른 외부적인 신호가 아주 확실하게 반복만 되면 그럼 뇌가 어, 햇빛 외에도 다른 것들을 사용하는데 그것에 대한 예시로 such as 나와 있는 거 보이죠? Food, 음식이라든지 exercise, 운동, 그리고 심지어는 regularly timed social interaction이라고 되어 있죠. regularly라는 부사가 뒤에 있는 timed라는 형용사를, timed라는 형용사가 뒤에 있는 social interaction을 꾸며주고 있는 거죠. 정기적으로 시간이 딱딱 맞춰져서 진행되는 사회적인 상호작용 같은 것들, 그런 거와 같은 그런 외부적인 신호도 역시 이제 생체 시계를 어, 재설정하는 데 도움을 준다는 겁니다.
All of, all of these events. 이러한 모든 이벤트들은요, have 능력을 가지고 있는데 to부정사 할 수 있는 능력이라고 볼 수 있겠죠. Reset 재설정합니다. 그러니까 biological clock 생체 시계를 재설정해 준다는 거고, 그 다음에 콤마 ing로 분사구문으로 이어질 수 있는 거죠. 뭐뭐 하면서 허용해 주면서 그것이 strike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이어지고 있는 건데요. 여기서 말하는 그것이라고 하는 것은 뭘 의미하는 걸까요? 네, 바로 어, 이제 뇌가 되는 거죠. 뇌가 strike 칠 수 있도록 정확한 이십사 시간이라고 하는 노트라고 하는 거는 여러 가지 의미가 있지만 원래는 뭐 음표라는 의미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음 뭐 이런 의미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십사 시간마다 땡 땡 그러니까는 이렇게 한번 한 바퀴 이렇게 돌아서 땡 하고 내 소리가 나고 또 한 바퀴 소리가 나서 아니, 돌아서 한 바퀴 땡 하고 소리가 나게 만드는 것. 그러니까 생체 시계를 재설정하게 해주는 그런 능력이 있다는 얘기를 분사구문으로 다시 한번 부연해주고 있는 상황인 거죠. This the reason, 바로 이것이 이유입니다. 어떤 이유냐면요. 어, 부사, 관계부사 why 대신에 that을 써서 주어가 동사하는 이유 이렇게 가지고 있는 거죠. Individual, 개인인데 어떤 개인이에요? With certain forms of blindness. 어떤 일정 형태의 어, 이제 blindness라고 하는 거는 눈이 보이지 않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말로는 어, 시력 상실 정도로 해석할 수 있을 텐데요. 그런 걸 가지고 있는 개인들이 어, not entirely라고 하면요. 부분부정이 되거든요. 부분부정이라고 하는 것은 그럴 때도 있고 아닐 때도 있다. 반반 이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entirely는 완전 이런 의미인데 그래서 시력 상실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완전히 그들의 circadian rhythm을 잃지는 않는 이유가 되는 거죠. circadian이라고 하는 것은요. 이렇게 이십사 시간 주기로 도는 거. 여기서 circle이라는 단어 보이십니까? 그래서 이렇게 한 바퀴 도는 거. 이십사 시간의 주기를 말하는 건데 어, 보통 시력을 상실하면요. 햇빛을 볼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햇빛을 볼 수 없는데도 이십사 시간 주기를 완전히 잃진 않는다라고 하는 이유를 보여주는 증거라는 거죠. Despite, 뭐뭐에도 불구하고 라는 의미의 전치사가 됩니다. 그래서 전명구로 묶어주면요. Not receiving, 받지를 못함에도 불구하고 어떤 이제 햇빛 신호를 받지 못하죠. 그들의 blindness, 시력 상실 때문에요. 그래도 other phenomena act, 어, phenomena라고 하는 건요. phenomenon이라고 하는 단어의 복수형입니다. 그래서 other 다음에 복수명사가 와주었고 복수동사로 act 나와 있는 거 보이시죠? as는 뭐뭐로서 이런 의미여서 resetting trigger, trigger는 원래 방아쇠를 당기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다른 현상들이 재설정을 trigger, 촉발하는, 유인하는 그런 역할을 해주게 된다.
Any signal that 나오네요. 뇌가 사용하는 시그널 이렇게 돼서 역시 목적 없는 거 보이시죠? 이때 대신 목적격 관계 대명사로 앞에 있는 시그널을 꾸며주는 겁니다. For the purpose of clock resetting. 이때 clock은 biological이 되겠죠? 그래서 생체 시계 재설정이라는 목적으로 뇌가 사용하는 어떤 시그널이든 그것은 용어가 정, 지정되는데 뭐뭐라고 불리는데 이렇게 보면 됩니다. 그래서 Zeitgeber이라고 불리는데 하고서 나왔다는 것은 이때 수동태가 오형식 수동태로 목적어였던 애가 주어가 되고 그 다음에 목적격 보어였던 애가 주격 보어가 되는 거죠. Zeitgeber라고 부르는데 그것은 어디서부터 유래한 단어냐면요. 독일의 timegeber 어, 또는 시간 제공자 또는 synchronizer, synchronizer 이렇게 나오는 단어죠. 동기화 장치라고 하는 독일어 Zeitgeber이라는 표현에서 용어가 따와졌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Zeitgeber이라고 하는 게 이제 크게 두 가지인 거죠. 어떤 빛을 이용한 Zeitgeber가 있고 그 외에 다른 것들이 있는 거죠. 보통은 얘가 이제 principal, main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눈에 이렇게 빛이 들어오게 되면 생체 시계가 맞춰지게 되는데 그런데 어떤 신체적인 활동이나 식사나 이런 social time 이런 어, 빛을 이용하지 않는 광원이 없는 이런 Zeitgeber 역시 어, 생체 리듬을 맞춰주는데 어, 이렇게 시계를 맞춰주는 유전자들이 있다고 해요. 그런 유전자들을 어, 움직이게 하는데 도움을 준다는 거죠. Thus, 그러므로 따라서 어, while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보통 고등지문에서는 반면에 또는 비록 뭐뭐일지라도 이 정도로 해석해 주면 됩니다. 그래서 빛이 물론 가장이라는 의미의 최상급으로 설명해 주고 있는 거죠. 가장 믿을만 하면서도 따라서 primary 주요한 Zeitgeber인 것은 분명하긴 하지만 there are 역시 유도부사로 없다고 보면 동사 다음에 주어가 나오는 거죠. 많은 요인들이 있다. 어떤 요인이요? 주어가 없는 거 보니까 that이 주격 관계대명사로 쓰인 거 확인되시죠? 사용되어질 수 있는 뭐를 뭐에 더해서요? In addition to 해서 to라는 전치사 뒤에 목적어가 daylight예요. 또는 in the absence of 해서 of라는 전치사에 대해서 공통 목적어로 쓰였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햇빛에 더해 또는 햇빛이 없을 때에 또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많은 다른 요인들이 있다라고 마무리할 수 있겠습니다. 여기까지 가볼게요. 수고하셨습니다.